티랩스는 랩스라는 이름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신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특별히 AR, VR 분야에서 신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회사이기 때문에 기술이 기술로만 머물지 않고 시장에 안착을 해야 되는데 저희 티랩스는 다행히 지난 3년 반 동안 시장에 잘 안착하게 됐고요. 덕분에 LG전자라든지 산업은행 같은 유수의 기관들로부터 80억 원 이상의 투자금을 유치하며 잘 성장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티랩스 기술대표를 맡고 있는 도락주라고 합니다. 저는 포스텍에서 로봇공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았고요. 이후 고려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다가 지금은 티랩스 최고 기술 책임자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원 10년, 교수가 된 이후 13년 동안 로봇공학의 한 분야를 집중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한 분야만 하다 보니 어느 날 그 분야의 정상에 서 있는 걸 알게 됐고요. 정상에 서서 보니 정상의 선자가 볼 수 있는 행운이 있어요. 남들이 보지 못했던 새로운 분야에서 가능성을 확인하게 되고 새로운 기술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 기술이 로봇이 아닌 오히려 VR 분야였는데요. 그렇게 해서 새로운 기술을 만들 수 있었고, 이 기술에 대해서 기술 이전도 제안을 받았지만 저는 직접 이 기술을 사회에 뿌리 내리게 하고 싶어서 창업을 결심하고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TVR은 사진의 확장의 흐름 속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아날로그 사진이 200년 전에 생기고 디지털 사진이 생기고 360 사진이 생기고 TVR은 그 연장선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공간을 온전히 있는 그대로 요즘 용어로 말하면 디지털 트윈으로 만든다. 똑같이 만드는 새로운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촬영하는 방식은 로봇 스캐너가 돌아다니면서 촬영합니다. 하지만 디지털 카메라도 점점 싸졌던 것처럼 로봇 스캐너 역시 근래 요즘의 디지털 카메라처럼 작고 가볍고 싸게 만들어서 여러분들도 촬영하실 수 있도록 개발하고 업그레이드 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기술입니다. 네, 창업하신 분들이 다 그렇겠지만 에피소드가 너무 많습니다. 많은데 짧게 짧게 몇 가지 훑어보면 기술 개발의 정말 마지막 단에서 기술 개발이 막혀 있었을 때 그 연구원이 제 꿈에 나와서 제 목을 조르던 끔찍한 기억도 있었고요. 결국은 풀렸습니다만. 그리고 어떤 기술이 또 막혀서 이제 포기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제가 연구원들을 모아서 야, 이제 이건 포기해야겠다 이렇게 오히려 설득을 해야 되는데 연구원들이 오히려 포기하지 맙시다. 우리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오히려 저를 부추겨 세웠던 기억들, 또 한 연구원의 실수가 오히려 우연한 발견으로 이어져서 기술 개발이 6개월 이상 당겨졌던 기억들, 또 다양한 분야의 직원분들과 함께 하다 보니 공학자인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양한 발견들이 이루어지는 기억들, 그 모든 기억들 하나하나가 제게는 귀한 에피소드로 남아 있습니다. 네, 기존의 3D VR 기술들이 많이 있고 다양한 가치를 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TVR을 도자기에 비유하곤 하는데요. 이 도자기가 도자기로 존재했을 때와 파편으로 존재했을 때, 파편으로 존재했을 때도 보는 건 어느 정도 볼 수 있지만 그 도자기에 술을 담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3D 공간을 온전하게 복원하기 때문에 이 도자기가 보기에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여기에 다양한 디지털 가치들, 공간의 동영상을 담고 음악을 담고 공간의 게임을 담고 공간의 캐릭터를 담고 여러 인터랙티브한 요소들을 올곧이 담아낼 수 있는 특별한 차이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VR을 체험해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 tvr.com에 들어오시면 구해줘 홈즈에 방영됐던 여러 하우스들 뿐만 아니라 저희 회사 사무실, 과천과학관 등등 저희 회사가 구축한 다양한 디지털 트윈 공간들을 자유롭게 체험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TVR은 공간이 있는 모든 곳, 혹은 공간에서 상호작용이 일어나야 하는 모든 곳에서 자유롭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구해줘 홈즈에서 보신 것처럼 프리미엄 부동산을 소개하는 데 사용된다든지, 낙원상가 지도에서 저희가 할 수 있듯이 역사를 보존하고 상가를 홍보하는 데 활용될 수 있겠고요. 과천과학관이라든지 대전시립미술관 같은 박물관을 모델링해서 원격으로 박물관을 방문하고 필요하면 선생님과 한 학급 전체가 함께 박물관을 방문하게 할 수 있고요. 또 한류 스타들이 많은데 이 한류 스타들의 의미 있는 공간들에 다양한 인터랙티브 요소를 넣어서 팬과 스타가 이 언택트 시대에 자유롭게 상호 교감할 수 있는 장을 만들 수도 있겠습니다.
네, 저희 티랩스는 창업 이후 3년간 세계 최대 가전 박람회죠. CES에 참여해서 저희 기술들을 소개하고 알리고 있습니다. 매해 매해 반응이 뜨거운데요. 특별히 내년에는 CES 자체가 비대면으로 열리기 때문에 비대면과 언택트에 특화된 저희 기술을 더 잘 소개할 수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MBC와 글로벌 채널인 디스커버리가 함께 제작하고 방영하는 빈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게 또 방송을 타면 저희 기술들을 보다 더 잘 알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티랩스는 실제를 재현하는 탁월한 기술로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초경험의 세계를 고객분들에게 선사해드리고자 합니다. 새로운 기술이 새로운 가치를 만들고 대한민국의 기술이 세계로 뻗어나가려고 하는 이 과정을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